또 거짓말입니다. 이 두 번째 폭로가 바른정당 이혜훈 대표를 겨냥하고 있습니다. 황수연 앵커가 먼저 이 소식 무슨 얘기인지 짚어봅니다.
바른정당 이혜훈 대표가 한 사업가로부터 현금과 명품 가방 등을 받았다는 의혹과 관련해 검찰이 이르면 다음 주 안으로 본격적인 수사에 착수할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 사업가 A씨는 십여 차례에 걸쳐 이 대표에게 현금과 가방, 옷, 시계 등을 건넸다고 주장했는데요. 저희 채널에이가 직접 사업가 A씨의 이야기를 들어봤습니다.
정말 그 돈도 찌끔찌끔찌끔 많이 가져갔거든요.
예.
근데 얘가 하는 말이 다 거짓말이니까 처음에 삼십억을 그 할 때는 여기서 선배님 저 한 삼억만 달라고 그러더라고요.
광고를 예. 예. 예.
그래서 이게 자료가 넘어간 날 사무실에 와갖고 뭐 천만 원에다가 뭐 한 그때 당시에 한 삼천만 원 다 받아갔거든요.
예.
이게 다 지금 알선수재가 되든지 사기가 되잖아요.
현재 이 대표는 돈을 빌린 적이 있지만 모두 갚았다고 반박했는데요. 돈을 빌리긴 했지만 모두 갚아 문제될 것이 없다는 입장입니다. 이에 대해 같은 당의 주호영 원내대표는 대표 거취 문제는 이 대표 본인이 결심할 일이라는 입장을 내놓아 앞으로 이혜훈 대표가 어떤 행보를 걸을지에 대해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바른정당 이혜훈 대표가 어제 부랴부랴 이 금품 수수 의혹과 관련해서 기자회견을 열었는데 어제 저녁부터 오늘까지 그 사업가가 다시 재반박을 했습니다. 이 소식 짚어보겠습니다. 먼저 네 분의 전문가 제 왼쪽 오른쪽에 자리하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먼저 지금 잠깐 목소리를 들어보셨지만 다시 이혜훈 대표의 말이 거짓말이다 이렇게 반박한 사업가 얘기를 지금부터 들어볼 텐데 저희 채널에이 김기정 기자가 취재를 했습니다. 음성은 변조했습니다. 사업가 A씨가 이 대가성 여부에 대해서 이렇게 밝혔습니다. 목소리 들어보시죠.
얘가 저한테 공사 따준다, 뭐 해준다, 뭐 해준다 하면서 정말 그 돈도 찌끔찌끔찌끔 많이 가져갔거든요.
예.
근데 얘가 하는 말이 다 거짓말이니까 제가 이제 공격적으로 나가기 시작을 했더니 오히려 저보고 협박을 한대요.
예.
처음에 삼십억을 그 할 때는 여기서 선배님 저 한 삼억만 달라고 그러더라고요.
광고를 예. 예. 예.
그래서 이게 자료가 넘어간 날 사무실에 와갖고 뭐 천만 원에다가 뭐 한 그때 당시에 한 삼천만 원 다 받아갔거든요.
예.
이게 다 지금 알선수재가 되든지 사기가 되잖아요.
첫 번째로 짚어볼 핵심은 바로 이 대가성입니다. 그러니까 어제 이혜훈 대표는 그런 얘기가 없다고 했는데 저 김복준 사업 편의를 봐준 다음에 받아간 돈, 이렇게 사업가 A씨는 얘기했습니다.
예, 예. 이 사람 얘기는 이제 쉽게 얘기해서 대가성이 있다는 거죠. 공사를 따주는 조건, 조건으로 나한테 돈을 가져갔다. 어, 그렇기 때문에 뭐, 어, 이거는, 에, 알선수재가 된지 뭐 사기가 된다는데 이거는 뭐 죄명은 제가 볼 때는 안 맞는 것 같고요. 이제 우리가 여기서 꼭 따져봐야 할 거는 진짜 공사를 따준다고 가져갔는지 여부를 이제 수사해야 되지 않겠어요?
예.
그러려면 공사를 따준다고 약속한 이후에 그 뒤에 후속행위가 있었는지를 따져봐야 돼요.
음.
어, 후속행위가. 좀 쉽게 얘기해서 공사하고 연관된 사람들을 이혜훈 의원이 적극적으로 주선해서 이 지금 A씨하고 만나게 해준 사실이 있는지
예.
음.
그 후속행위 여부를 좀 따져볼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그게 밝혀져야지 뭐, 어, 대가성이고 뭐고 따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백
예.
네.
변호사님, 그렇다면 만약 A씨의 주장이 사실이다, 그러니까 대가성이 있었다는 게 사실이라면 A씨의 말처럼 알선수재, 뭐 사기 이런 거에 해당이 된다고 봐야 되는 건가요?
네. 네. 그러니까 일단 예를 들어서 전혀 뭐 사업에 도움을 줄 생각 없이 아 내가 사업 따게 해주겠다라 해서 돈을 받았다면 그건 사기죠. 그게 그렇다면. 근데 그게 아니고 무언가 돈을 받아서 액션을 취해서 누군가를 만나게 해주거나 주선을 해주거나 했다면 이게 지금 국회의원 되기 전이면 뭐 사전수뢰죄가 될 수 있고요.
음.
그리고 지금 말씀하셨던 알선수뢰죄보다는 저는 사전수뢰죄 쪽이 좀 더 가까운 것 같은데 지금 문제는 이 어쨌건 이 해당 기업의 임직원하고 만나게 해줬다라는 또 문자 메시지를 또 이 사업가가 A씨가 공개를 했죠.
예.
이런 부분들은 정확하게 사실관계를 좀 확인해 봐야 되는데 이게 지금 현재 제가 알기로 고소 고발이 되는 게 아니고 진정서 정도를 넣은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예.
예.
이제 이걸 인지해서 수사를 진행을 하게 되면 이게 가장 핵심입니다. 조금 전에 김복준 교수님 말씀하셨던 것처럼 돈을 받고 이 사업가의 주장대로 무언가 이 공사를 따기 위한 도움, 액션을 이혜훈 뭐 대표가 해줬다면 그러면 이 사업가의 말대로 그런 죄명에 해당할 여지는 분명히 있습니다. 아직 그러나 사실관계는 정확하게 확인된 게 아니기 때문에 뭐 단정적으로 말씀드리기 어렵지만
그렇죠.
예.
이런 증거들이 갖춰진다면 이혜훈 대표가 좀 굉장히 곤란한 상황에 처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음.
근데 저는 조금 생각이 그 좀 다른 부분은, 그러니까 이게 직무 관련성이 있느냐, 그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수뢰죄가 되려면 공무원의 직무 관련성도 있어야 돼요.
음.
대가 관계도 분명 중요하지만. 근데 국회의원이 워낙 이 그 직무가 광범위하기 때문에 뭐 폭넓게 인정할 수도 있지만, 어, 국회의원이 이 그 사기업의 어떤 홍보 업무를 하는데 그 홍보 일을 이 사업가 A씨한테 맡기게 하는 거, 그것이 직무 관련성이 있느냐는 좀 법리적으로 다툼의 여지가 있다고 보입니다.
예.
예.
저는 아마 이제 상임위원회가 어디에 소속돼 있는가 이것도 중요할 거예요.
아.
아, 이혜훈 대표가 예.
그렇죠. 당시에 청탁을 받을 당시에 이혜훈 의원의 상임위원회가 무엇인지, 지난번 박기춘 의원도 마찬가지로 그 자기의 상임위원회와 그 직무 관련성이 인정이 됐었거든요.
음.
아마 그런 거기 때문에 그런 것들 좀 세밀하게 따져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 근데 제 생각은요.
이거는 국회의원 당선 전후를 좀 따져봐야 할 것 같아요. 사일삼이죠, 우리 그, 저 총선이.
예, 예.
사월 십삼일 이전의 행위, 이게 지금 이 행위가 언제인지 모르겠어요. 그 이전의 행위라면 국회의원이 그 될 것을 알고 공무원이 될 것을 알고 어, 받은 거라면 사, 저 백 변호사님 얘기하신 것처럼 사전수뢰죄가 가능하거든요. 공무원이 꼭 될 걸 확신할 필요는 없거든요. 법에서, 법리에서는.
예.
그러니까 어, 사전수뢰죄도 그 되기 이전 같은 건 보고 사일삼 이후에 받은 거는 그거는 국회의원이 당선자 된 신분 상태에서 받았다면 뇌물죄, 수뢰죄가 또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그거는 그렇게 나누는 게 좀 편할 것 같습니다.
예, 김 교수님, 아, 방금 전 이제 사후 행위가 또 중요할 수 있다라는 말씀하셨는데 사실 뭐 주선을 해서 만남을 갖고 식사했는지 여부는 통화 내역이나 뭐 씨씨티비 같은 것만 확인해봐도 금방 나오는 문제 아닌가요?
네, 예, 예, 예. 그렇죠. 어, 그런데 이게 이제 문제는 만약에 이제 뭐 이게 사실일지 아닐지 이제 수사해보면 알겠지만 이혜훈 의원 같은 경우는 아, 누군가를 공사하고 연관된 사람하고 같이 식사를 했어요. 이 사람을 A씨를 데리고 가서. 그랬다 손 치더라도 만약에 내가 이혜훈 씨, 저 의원이라면 이렇게 얘기하죠. 그건 공사하고 관련 없는 식사였다.
음.
어, 거기에서 우리가 뭐 공사 관련된 얘기가 나왔냐 이렇게 얘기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근거가 있어야 할 것 같은데 만약에 에스엔에스로 문자를 주고받으면서 뭐 공사 관련돼서 어느 어, 누구를 뭐 만나기로 했습니다. 나오십시오. 이랬다면 이건 빼도 박도 못하겠죠.
어.
예.
예. 그런데 지금 이 사업가 A씨의 주장은 저 돈을 주지 자기는 대가성이 있었다라고 얘기하는 거고, 또 하나의 의혹이 오늘 나온 저겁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의혹이 불거지기 사, 오일 전이면 이 의혹, 이 보도가 어제 나왔으니까 지난주 말쯤에 이 사업가 A씨의 주장입니다만 이혜훈 대표가 사천만 원을 돌려주겠다며 만나자고 했다. 그러니까 저 이현종님, 저 얘기는 회유를 시도했다는 말인가요?
그러니까 결국 이제 이 문제가 공식 언론에 불거지기 전에 아마 제가 볼 때는 A씨가 요구를 좀 한 것 같아요.
음,
여러 가지 좀 왜 그 저번에 약속한 거 이행하지 않느냐 이런 요구를 하면서 실제로 그게 안 되니까 아마 이제 다시 만나서 그러면 내가 줬던 거 다 돌려달라. 그래서 아마 이제 뭐 여러 가지 선물 같은 경우는 아마 이혜훈 대표 주장대로 어, 다 돌려줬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근데 이제 뭐 돈 같은 경우는 이제 이거, 이것도 이제 돌려줬다는 건데, 여기 보면 실제로 자기가 준 것은 한 육천만 원 정도 된다는 건데, 실제로 돌려받는 게 한 사천만 원 정도 된다는 것이거든요. 근데 이제 이 죄를, 어, 의뢰할 때는 돌려준 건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일단 돈을 받으면 그 즉시 일단 뭐 다 행위가 되는 것이기 때문에 실제로 그런 상황에서 어, 지금 한 사, 오일 전에 어, 이 구체 전화를 해서 만나서 그거 했다라고 한다면 지금 이혜훈 대표 주장대로 이혜훈 대표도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다 갚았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자, 그러면 이제 두 사람의 어떤 주장이 어느 정도 좀, 어, 검찰 조사에 맞춰보면 대충 나올 겁니다.
그렇죠.
왜냐하면 이제 그거 자체를 왜 돌려줬는지 정말 순수하게 그냥 돈을 빌려줘서 그걸 갚는 차원이는 건지, 그렇다면 당연히 뭐 이자라든지 이런 것도 계산했을 거 아니에요. 예를 들어서 뭐 돈을 또 차용증도 있을 것이고 뭐 그런 증거 자료들을 사실 이혜훈 대표가 제시를 해야겠죠.
예.
사업가 A씨의 목소리 하나 더 있습니다. 그 목소리 한번 집중해서 들어보시죠.
그 차용증 같은 경우에는.
없어요. 그런 게 없어요. 없어요. 전혀 없어요. 저는 원래 녹음도 할 줄도 모르고 예, 예. 제가 이혜훈이를 이걸 잡아넣겠다 하고 예. 막 뭐를 녹음을 해두거나 뭐를 했으면은 예. 그런 게 벌써 나왔겠죠, 제가. 예. 근데 그런 거 일절 안 하고요. 아니, 제가 협박을 했다고 하니까 예. 내가 니한테 언제 협박을 했냐. 예. 네가 나한테 갚을 돈이나 갚아라고 문자를 보냈죠. 예.
예, 이 변호사님 분명 어제 이혜훈 대표는 기자회견에서 차용증이 있다고 했고 사업가 A씨는 없다고 해요.
예.
둘 중에 한 명은 거짓말을 하고 있네요.
이혜훈 대표가 이제 어제 한 해명 기자회견에서 한 얘기는 수시로 돈이, 어, 돈을 빌리고 갚고 뭐 이렇게 했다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러면서 차용증도 있다라는 건데, 어, 돈이 그렇게 액수가 뭐 수천만 원 이런 게 아니라 오백, 삼백, 뭐 천만 원 이래요. 천만 원 좀 크긴 하지만. 근데 보통의 경우에 오백, 삼백 그것도 이렇게 가까운 그 지인이라고 하면 차용증 써가면서 빌리는 건 좀 어렵죠. 뭐 계좌이체를 받는다든가 뭐 이런 식이지만.
예.
네, 그래서 이제 이혜훈 대표는 뭐 차용증이 있다고 하니까 그거는 뭐 조만간 그 뭐 드러날 얘기지만 중요한 거는 차용증이 언제 작성됐느냐에 또 중요해요. 이게 일이 불거지고 나서 뭐 무마 차원에서 작성된 건지 아니면은 뭐 일 관계가 좋을 때 이미 썼는지 그런 것도 중요하고 또 하나는 지금 사업가 A씨가 뭐 그 내가 니한테 언제 협박했냐, 나한테 갚을 돈이라 갚아라 이렇게 이제 문자를 보냈다라고 지금 그 인터뷰에서 나와 있잖아요.
예.
그런데 이게 보통의 사람들이 뭘 부탁을 했다가 그, 그 부탁하는 대가로 뭐 돈을 이렇게 줬을 때 일이 잘 안 되면 야, 내 돈 돌려달라라는 표현도 쓰고 갚아라는 표현도 쓰고 뭐 그렇게 써요.
음.
근데 그게 꼭 그 갚으라고 문자를 보냈다라고 그래서 앞에 돈이 빌린 돈이냐 그러면 그게 빌려준 돈이냐 그건 아닌
음.
음.
거거든요.
아, 원래 잠시만요. 애초에는 대가를 바라고 돈을 줬으니까 받을 생각이 없었다가 그 일이 잘 안 풀리니까 달라고 한다.
음.
음.
아, 그런 경우 가서 그러면 내 돈 뭐 그러면 뭐 돌려달라고 하든지 뭐 나
아,
내 돈 갚아라 하든지.
토해내라고 하든지 내 돈 갚으라고 하든지 그러니까 보통 쓰는 말들하고 법적인 의미는 또 다른 거거든요.
그렇네요.
어.
그런 면에서 아마 이제 이 이혜훈 대표는 이 문자를 가지고 빌려준 돈이 맞다라고 이제 주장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좀 더 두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음.
좀 정리할게요. 이 사업가 A씨의 연이은 폭로, 두 번째 폭로는 이혜훈 대표의 어제 해명 또 거짓말이다. 그러니까 사업 편의를 봐준 다음에 받아간 돈이었고 본인을 사월 전에 회유하려고 했다라는 두 가지 핵심 주장입니다. 정리는 어느 정도 됐는데 백 변호사님. 그런데 이 사업가 A씨가 아직 못 받은 돈이 이천만 원 남았다고 주장을 하네요.
그러니까 지금 이 못 받은 돈이라는 게 빌려준 걸 못 받았다는 뜻이 아니, 아닌 것 같고요. 일단 이 지금 사업가 얘기는 자기가 돈을 줬는데 이제 뭔가 민원이 해결이 안 됐으니까 내 돈 돌려줘라는 취지로 돌려달라고 한 건데 그중에 지금 이천만 원을 덜 받았다고 하는 거거든요.
음, 음, 음.
그렇죠.
사실 이 사건의 핵심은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해요. 이혜훈 대표는 지금 돈을 계속 빌렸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죠. 그럼 돈을 언제 빌리나요, 보통?
돈이 필요할 때 빌려.
그죠?
선거, 선거 전에 빌리겠지.
그러니까 뭔가 급히 돈을 써야 할 때, 내가 돈이 없을 때 빌리죠.
예.
그렇죠.
근데 문제는 이혜훈 대표 돈이 너무 많아요. 지금 이혜훈 대표 지금 재산 공개된 게 육십오억 정도 된단 말이에요.
음.
예금하고 채권 같은 것도 있어요. 근데 그런 상황에서 굳이 이렇게 삼백만 원, 오백만 원, 천만 원을 계속 빌려야만 했을까? 그럼 어떤 용도로 빌렸는지를 이혜훈 대표 얘기를 해야 돼요. 내가
잠시만요. 그런데 저 이제 나온 돈들이 부동산이거나 뭐, 뭐, 뭐든 묶여 있으면 융통이 잘 안 되면 그렇게 급전이 필요한 건 아닙니까?
네. 네. 근데 이제 마지막에 예금, 증권 등이 또 있잖아요. 그러니까 저 당시에 진짜 뭐 예금이 다 묶여서 아무것도 못 쓸 타이밍이었다라는 걸 어느 정도 이혜훈 대표가 얘기를 한다면 모르겠는데 저는 돈을 빌렸다고 하는데 왜 빌렸는지에 대한 얘기를 전혀 안 하시거든요, 이혜훈 대표가.
예.
그리고 차용증 같은 경우에도 사실 있으면 어제 그냥 공개를 하는 게 맞죠. 있는데 언제든지 공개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도 조금 미심쩍고, 그래서 저는 이혜훈 대표가 이 부분을 정면 돌파하기 위해서는 이 돈 여러 번 나눠서 돈을 빌린 걸 왜 빌렸는지를 얘기를 먼저 해야 돼요.
아.
근데 그 얘기가 없으니까 자꾸 이혜훈 대표에게 좀 의심의 눈초리를 보내는 분들이 좀 많아지는 것 같다는 생각이
제 생각은요, 차용증이 있는 게 사실은 더 이상해요.
어.
그, 그 정도의 돈을 주고받고 그 정도의 관계를 유지했던 사람들이라면 진짜 서로 진짜로 빌려주고 받고 하는 관계라 하더라도 차용증을 써줄까요? 예, 그 부분도 좀 생각해봐야 되고, 제가 이제 수사관의 입장에서 본다 그러면 이 사건의 아마 이 포인트는요, 사월 십삼일 전후로 따져야 될 겁니다.
음.
에, 돈이 급박하게 그 필요한 용처가 있었던 경우는 그래도 선거 이전일 겁니다. 선거 이후의 돈의 성격 같은 것들을 아마 그 수사기관이라면 많이 따질 겁니다.
음.
예.
예, 그래서 이제 수사가 될 거고요. 차용증이 있다 그러면 이제 이혜훈 대표 같은 경우는 뭐 어찌됐건 공개를 빨리 해줘야 되고요. 이 본인 A씨는 지금 차용증 쓴 적 없다잖아요.
예.
근데 차용증을 혼자 쓰는 거 아니거든요. 둘이서 씁니다. 어, 둘이서 써서 뭐 자필로 쓰든지 아니면 공증을 하든지 서명, 날인, 날짜 다 있는 거니까요.
예.
차용증 있으면 빨리 신속히 공개해서 진위 여부를 서로 따져보는 게 좋겠죠.
음.
네.
예, 이현정 의원님, 사실 저 같은 일반인의 경우는 돈은 은행에서 빌린다라는 개념만 있고 <laughs> 이렇게 누군가에게 수시로 얼마를 이렇게 빨리빨리 빌릴 수 있다는 게 잘 개념이 이해가 안 가는데.
네. 네.
그러니까 이게 지금 아마 제가 볼 때는 이제 지난 그 총선 경선전이 굉장히 치열했지 않습니까? 당시에 이제 조윤선 전 장관이 그 지역구에 나왔었고, 그래서 뭐, 뭐 그때 뭐 당시만 해도 어 친, 진박이라고 하는 조윤선 전 장관이 공천될 것이라는 뭐 이런 항간에 한 소문이 퍼졌었죠.
그랬죠. 예.
근데 이 경선을 했거든요. 이 경선전이 엄청나게 치열했습니다. 사실은. 마지막까지도 치열하게 접전을 벌여서 사실은 이제 이혜훈 대표가 간신히 이제 사실 경선에 이겼잖아요.
그러니까 본선보다 경선이 더 치열했습니다.
그렇죠. 당시 그 강남에서 정말 경선이 치열했는데, 그러면 경선이 치열하다 보면 사람 동원이라든지 여러 가지 면에서 뭐 돈 들어갈 때가 꽤 많죠.
음.
자, 그런 상황에서 이제 제가 볼 때는 아마 이혜훈 대표가 돈이 필요해서 수시로 좀 돈을 좀 빌렸던 것 같은데, 정치인은요, 제일 첫 번째 이게 한 게 뭐냐면 정치권의 가장 큰 거짓말은 대가 없는 깨끗한 돈. 이게 가장 큰 거짓말입니다. 이게 모든 그 돈 받은 정치인들이 제일 먼저 하는 이야기 뭐냐면 순수하게 깨끗한 돈을 받았다고 이야기를 하는데 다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예.
정치권에 순수한 돈 어디 있습니까? 다 대가를 바라고 하는 이야기거든요. 그러니까 이혜훈 대표도 아마 누구한테 친박 그 원로한테 소개를 받았다고 하는데 지금 이게 소개받으면 왜 소개받았겠습니까? 그 사람이 무슨 이유로? 그럼 뭔가 아, 이 사람 만나면 뭔가 좀 도움을 줄 거야. 소개받지 않습니까? 그 도움 준다는 게 뭐겠어요? 결국은 돈에 대한 도움이잖아요. 그러니까 뻔히 이제 보이는 거거든요. 우리 같은 사람도 저도 정치 오래 치르면서 보면 아, 저 사람은 뭔가 오래 만나면 뭔가 문제가 생길 사람이다 라는 게 딱 보이거든요.
알겠습니다.
이혜훈 대표 정치 하루 이틀 하는 거 아니지 않습니까?
이혜훈 대표의 해명 중에 지금 이현정 의원님께서 잠깐 언급했던 그 부분이 있습니다. 한번 집중해서 무슨 얘기 들어보실까요?
된 처음 알게 된 것은 총선 경선 때 정치권의 원로이신 친박 모 인사이신데 그분은 뭐 이름을 공개하기는 그렇습니다. 그분의 소개로 접근해 왔습니다. 개인적으로 뭐 A, B, C 이런 분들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데 굉장히 좀 이상한 얘기를 한다 그런 생각을 많이 하고 정치인 A 뭐 이런 식으로 저한테 한 거와 동일한 수법으로 했던 일들을 몇 가지 듣게 됐습니다.
근데 이제 오늘 뭐 저 사업가 A씨 두 번째 폭로도 나왔습니다. 근데 왜 어제 이수희 변호사님, 이혜훈 대표는 저 사업가 A씨를 소개시켜준 사람이 친박 원로 인사라고 콕 집었을까요?
예. 이게 뭐, 그, 뭐, 구체적으로 밝혀야 된다라고 생각해서 이제 그 인사에 대해서 그래, 어, 어느, 어느 정도의 정보를 줘야 된다고 생각해서 친박이라고 말했을 수도 있고, 또 다른 의미로는 왜 지금 이게 문제가 되고 보도가 되나. 그러면 이게 뒤에 뭐 무슨 정치적인 배경이 있는 거 아닌가. 그러면, 어, 이혜훈 대표가 곤혹스럽게 됐을 때 제일 좋은 쪽이 누구냐. 뭐, 그러면은 이제, 어, 이혜훈 대표는 이제 대표 대표적인 이제 자강론자이죠. 뭐 한쪽에서는 뭐 국민의당과 합하식을 원한다는 말도 있지만 그런 어 여하튼 좀 자강론을 외치는 쪽이기 때문에 자유한국당에서 웃을 일이다. 이혜훈 대표가 <laughs> 곤혹스러워지면 그런 면에서 또 친박 인사라고 콕 집은 것이 아닌가 싶기도 하고 한 두 가지 정도로 생각이 됩니다.
음. 예, 김 교수님 말씀처럼 이제 사업가 A씨가 진정서를 냈고 검찰이 이제 다음 주 초쯤에 형사부에 배당을 한다고 하는데 본격적인 수사가 이루어진다 이렇게 보면 될까요?
예. 네. 네. 예, 뭐 사 일경에 배당이 돼가지고 수사가 직접 이제 진행된다고 하는데, 근데 저는 조금 이제 애매한 부분이 있기는 해요. 이 A씨가 이런 내용이라면 고소장을 제출하는 게 맞는데 진정서로 했어요.
음, 예.
일반적으로 진정서나 탄원서를 넣는 사람들은 나중에 무고의 책임에서 벗어나려는 의도가 있거든요.
어,
어,
고소장하고 진정서, 탄원서는 또 수사의 단서지만 좀 달라요.
또 그런 차이가 있군요.
어,
예, 그래서 이제 그 부분이 좀 약간 좀 뭐 제 입장에서는 좀 그래 보이고요.
잠시만요. 그러면 왜 그랬다고 보십니까?
이제, 이제 뭐, 어, 그 뭐, 이제 이런 경우도 있어요. 정식으로 고소를 했다가, 아, 본인은 맞는데 수사 결과가 결국은 상대방한테 유리한 결과가 나와서 무고의 책임을 지게 되는 경우를 예상하는 경우도 있어요. 음. 어, 뭐 그런 사람들도 어, 이제 있기는 한데요. 아마 전문가의 조언을 받았을 가능성이 많고요.
어.
그리고 이제 저는 저 이혜훈 의원한테 뭐 차제 말씀드리면 먼저 고소하시죠.
음.
이 정도 국회의원한테 이 정도 치명적인 타격을 좀 가하는 거 아닙니까?
예.
사실이 아니라면.
그렇죠.
그렇다면 이혜훈 의원도 인터뷰로 뭐 이거, 이거 대응할 게 아니고요. 고소장을 제출해서 이 사람하고 맞대응하는 게 그게 보다 명쾌하지 않겠습니까?
음.
어, 정확하게 이거 이게 만약에 완벽하게 허위라면 이건 백 퍼센트 명예훼손이죠.
그렇죠.
허위라면. 그러니까 저도 지금 조금 전에 말씀하셨던 얘기를 제가 좀 해보려고 그랬었는데, 그러니까 이혜훈 대표 입장에서는 이 정도로 본인을 곤욕, 곤혹스럽게 만들고 정치적으로 엄청나게 큰 타격을 준 이런 허위 사실을 말하는 사람에 대해서 당연히 정식으로 명예훼손으로, 허위 사실 표현 명예훼손으로 고발을, 고소를 하는 게 맞죠.
그렇네요.
근데 그러다 보니까 자꾸 이혜훈 대표가 지금 궁지에 몰린 것 같은데, 이혜훈 대표가 꼭 해야 될 게 있습니다.
예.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일단 법적 대응도 저는 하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하고요. 두 번째는 왜 빌렸는지를 정확하게 얘기를 해야 돼요.
음.
저는 그게 제일 이해가 안 돼요. 지금 아까 말씀하셨던 걸로 그 총선 경선 과정이 막 너무 치열했으니까 그때 돈이 필요했을 것이다. 근데 그때 필요한 돈이 삼백만 원, 오백만 원, 천만 원 이렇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렇게 소소하게 돈을 그 당시 빌려야만 했던 이유를 명확하게 얘기를 해야, 저는 이건 차용증도 별로 의미가 없는 사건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좀 극단적으로 생각할 때 좀 부정한 돈이 오가는데 나중에 혹시라도 문제가 될 때 이걸로 해명하기 위해서 차용증을 가짜로 써놓은 경우도 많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는 제일 중요한 건 돈을 빌린 이유, 그 사용처, 그리고 이렇게 본인이 재산이 많음에도 불구하고 그때 그렇게 적은 돈을 빌려야 됐던 이유가 국민들이 납득이 돼야 되는데 그게 안 되면 이혜훈 대표가 좀 쉽지 않은 상황에 처할 가능성이 많습니다.
두 사람의 진실 공방은 뭐 수사당국에 맡겨보도록 하고, 저희는 이혜훈 대표가 그냥 단순한 민간인이 아니라 야당의 대표이기 때문에
네.
그렇죠.
정치권에 미칠 파장도 봐야 됩니다. 오늘 같은 당의 투톱이잖아요. 사령탑 중에 하나인 주호영 원내대표가 상황 진전에 따라서 이혜훈 대표가 결심할 상황이다. 아주 의미심장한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참 이 지금 어, 바른정당 내부 상황이 아주 미묘합니다. 사실은 이제 지금 바른정당 안에서도 이제 친자유한국당파가 있고 또 친국민의당파가 있습니다. 이게 왜냐하면 수도권 정당, 수도권 지역구를 갖고 있는 분들은 이제 뭐 그래도 국민의당하고 좀 손을 잡기를 원하고, 근데 이제 티케이나 이쪽에 있는 분들 같은 경우는 자유한국당하고 함께 할 걸 지금 바라고 있는 상황이고, 지금 주호영 원내대표 같은 경우는 지역구가 대구지 않습니까?
예.
이제 그렇다고 본다면 지금 주호영 대표도 지금 은근히 이제 지금 뭔가 이혜훈 대표의 어떤 결단을 지금 촉구하고 있는 상황이죠.
예.
그러다 보니까 결국 이 당이 어떤, 어떤 면에서 어디로 갈 것인지 굉장히 지금 결단의 순간에 이혜훈 대표 사건이 터져버린 거예요.
그렇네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게 지금 한편으로 보면 굉장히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자유한국당과의 어떤 통합 문제가 이 특히 이제 티케이나 이쪽 의원들 중심으로 해서 굉장히 빠르게 지금 확산될 가능성도 있고, 그렇다면 또 이제 한편으로는 또, 아, 저 글로, 그쪽으로는 절대로 못 간다.
음.
이런 또 의원들이 생길 수 있고, 그러니까 이혜훈 대표가 빨리 어떤 이런 문제를 좀 깨끗하게 하지 않는다면 당내 분열로까지.
바른정당 이혜훈 대표가 어제 부랴부랴 이 금품 수수 의혹과 관련해서 기자회견을 열었는데 어제 저녁부터 오늘까지 그 사업가가 다시 재반박을 했습니다. 이 소식 짚어보겠습니다. 먼저 네 분의 전문가 제 왼쪽 오른쪽에 자리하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먼저 지금 잠깐 목소리를 들어보셨지만 다시 이혜훈 대표의 말이 거짓말이다 이렇게 반박한 사업가 얘기를 지금부터 들어볼 텐데 저희 채널A 김기정 기자가 취재를 했습니다. 음성은 변조했습니다. 사업가 A씨가 이 대가성 여부에 대해서 이렇게 밝혔습니다. 목소리 들어보시죠.
얘가 저한테 공사 따준다, 뭐 해준다, 뭐 해준다 하면서 정말 그 돈도 찌끔찌끔찌끔 많이 가져갔거든요.
예.
얘가 하는 말이 다 거짓말이니까 제가 이제 공격적으로 나가기 시작을 했더니 오히려 저보고 협박을 한대요.
예.
처음에 삼십억을 그 할 때는 여기서 선배님 저 한 삼억만 달라고 그러더라고요.
아이고, 예. 예. 예.
그래서 이게 자료가 넘어간 날 사무실에 와갖고 뭐 천만 원에다가 뭐 한 그때 당시에 한 이삼천만 원 다 받아갔거든요.
예.
이게 다 지금 알선수재가 되든 사기가 되잖아요.
첫 번째로 짚어볼 핵심은 바로 이 대가성입니다. 그러니까 어제 이혜훈 대표는 그런 얘기가 없다고 했는데 저 김복준 사업 편의를 봐준 다음에 받아간 돈 이렇게 사업가 A씨는 얘기했습니다.
네, 예. 이 사람 얘기는 이제 쉽게 얘기해서 대가성이 있다는 거죠. 공사를 따주는 조건, 조건으로 나한테 돈을 가져갔다. 어, 그렇기 때문에 뭐, 어, 이거는, 에, 알선수재가 된지 뭐 사기가 된다는데 이거는 뭐 죄명은 제가 볼 때는 안 맞는 것 같고요. 이제 우리가 여기서 꼭 따져봐야 할 거는 진짜 공사를 따준다고 가져갔는지 여부를 이제 수사해야 되지 않겠어요?
예.
그러려면 공사를 따준다고 약속한 이후에 그 뒤에 후속행위가 있었는지를 따져봐야 돼요.
음.
어, 후속행위가. 좀 쉽게 얘기해서 공사하고 연관된 사람들을 이혜훈 의원이 적극적으로 주선해서 이 지금 A씨하고 만나게 해준 사실이 있는지
예.
음.
그 후속행위 여부를 좀 따져볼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그게 밝혀져야지 뭐, 어, 대가성이고 뭐고 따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백
예.
네.
변호사님, 그렇다면 만약 A씨의 주장이 사실이다, 그러니까 대가성이 있었다는 게 사실이라면 A씨의 말처럼 알선수재, 뭐 사기 이런 거에 해당이 된다고 봐야 되는 건가요?
네. 네. 그러니까 일단 예를 들어서 전혀 뭐 사업에 도움을 줄 생각 없이 아 내가 사업 따게 해주겠다라 해서 돈을 받았다면 그건 사기죠. 그게 그렇다면. 근데 그게 아니고 무언가 돈을 받아서 액션을 취해서 누군가를 만나게 해주거나 주선을 해주거나 했다면 이게 지금 국회의원 되기 전이면 뭐 사전수뢰죄가 될 수 있고요.
음.
그리고 지금 말씀하셨던 알선수뢰죄보다는 저는 사전수뢰죄 쪽이 좀 더 가까운 것 같은데 지금 문제는 이 어쨌건 이 해당 기업의 임직원하고 만나게 해줬다라는 또 문자 메시지를 또 이 사업가가 A씨가 공개를 했죠.
국회의원 당선 전후를 좀 따져봐야 할 것 같아요. 사일삼이죠, 우리 그, 저, 총선이.
예, 예.
사월 십삼일 이전의 행위, 이게 지금 이 행위가 언제인지 모르겠어요. 그 이전의 행위라면 국회의원이 그 될 것을 알고 공무원이 될 것을 알고, 어, 받은 거라면 사, 저 백 변호사님 얘기하신 것처럼 사전수뢰죄가 가능하거든요. 공무원이 꼭 될 걸 확신할 필요는 없거든요. 법에서, 법리에서는.
예.
그러니까, 어, 사전수뢰죄도 그 되기 이전 같은 건 보고 사일삼 이후에 받은 거는 그거는 국회의원이 당선자 된 신분 상태에서 받았다면 뇌물죄, 수뢰죄가 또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그거는 그렇게 나누는 게 좀 편할 것 같습니다.
예, 김 교수님, 아, 방금 전 이제 사후 행위가 또 중요할 수 있다라는 말씀하셨는데 사실 뭐 주선을 해서 만남을 갖고 식사했는지 여부는 통화 내역이나 뭐 씨씨티비 같은 것만 확인해봐도 금방 나오는 문제 아닌가요?
네, 예, 예, 예. 그렇죠. 어, 그런데 이게 이제 문제는 만약에 이제 뭐 이게 사실일지 아닐지 이제 수사해보면 알겠지만 이혜훈 의원 같은 경우는 아, 누군가를 공사하고 연관된 사람하고 같이 식사를 했어요. 이 사람을 A씨를 데리고 가서. 그랬다 손 치더라도 만약에 내가 이혜훈 씨, 저 의원이라면 이렇게 얘기하죠. 그건 공사하고 관련 없는 식사였다.
음.
어, 거기에서 우리가 뭐 공사 관련된 얘기가 나왔냐 이렇게 얘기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근거가 있어야 할 것 같은데 만약에 에스엔에스로 문자를 주고받으면서 뭐 공사 관련돼서 어느, 어, 누구를 뭐 만나기로 했습니다. 나오십시오. 이랬다면 이건 빼도 박도 못하겠죠.
어.
예.
예. 그런데 지금 이 사업가 A씨의 주장은
예.
이런 부분들은 정확하게 사실관계를 좀 확인해 봐야 되는데 이게 지금 현재 제가 알기로는 고소 고발이 되는 게 아니고 진정서 정도를 넣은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예.
예.
이제 이걸 인지해서 수사를 진행을 하게 되면 이게 가장 핵심입니다. 조금 전에 김복준 교수님 말씀하셨던 것처럼 돈을 받고 이 사업가의 주장대로 무언가 이 공사를 따기 위한 도움, 액션을 이혜훈 뭐 대표가 해줬다면 그러면 이 사업가의 말대로 그런 죄명에 해당할 여지는 분명히 있습니다. 아직 그러나 사실관계는 정확하게 확인된 게 아니기 때문에 뭐 단정적으로 말씀드리기 어렵지만
그렇죠.
예.
이런 증거들이 갖춰진다면 이혜훈 대표가 좀 굉장히 곤란한 상황에 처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음.
근데 저는 조금 생각이 그 좀 다른 부분은, 그러니까 이게 직무 관련성이 있느냐, 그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수뢰죄가 되려면 공무원의 직무 관련성도 있어야 돼요.
음.
대가 관계도 분명 중요하지만. 근데 국회의원이 워낙 이 그 직무가 광범위하기 때문에 뭐 폭넓게 인정할 수도 있지만, 어, 국회의원이 이 그 사기업의 어떤 홍보 업무를 하는데 그 홍보 일을 이 사업가 A씨한테 맡기게 하는 거, 그것이 직무 관련성이 있느냐는 좀 법리적으로 다툼의 여지가 있다고 보입니다.
저는 아마 이제 상임위원회가 어디에 소속돼 있는가 이것도 중요할 거예요.
아, 이혜훈 대표가 예.
그렇죠. 당시에 청탁을 받을 당시에 이엔오엔의 상임위원회가 무엇인지 음. 지난번 박기춘 의원도 마찬가지로 그 자기의 상임위원회와 그 직무 관련성이 인정이 됐었거든요. 아마 그런 거기 때문에 그런 것들 좀 세밀하게 따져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 근데 제 생각은요. 이거는
또 거짓말입니다. 이 두 번째 폭로가 바른정당 이혜훈 대표를 겨냥하고 있습니다. 황수연 앵커가 먼저 이 소식 무슨 얘기인지 짚어봅니다.
바른정당 이혜훈 대표가 한 사업가로부터 현금과 명품 가방 등을 받았다는 의혹과 관련해 검찰이 이르면 다음 주 안으로 본격적인 수사에 착수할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 사업가 A씨는 십여 차례에 걸쳐 이 대표에게 현금과 가방, 옷, 시계 등을 건넸다고 주장했는데요. 저희 채널에이가 직접 사업가 A씨의 이야기를 들어봤습니다.
정말 그 돈도 찌끔찌끔찌끔 먹고 많이 가져갔거든요.
예.
근데 얘가 하는 말이 다 거짓말이니까. 처음에 삼십억을 그 할 때는 여기서 선배님 저 한 삼억만 달라고 그러더라고요.
광고를, 예. 예. 예.
그래서 이게 자료가 넘어간 날 사무실에 와갖고 뭐 천만 원에다가 뭐 한 그때 당시에 한 삼천만 원 다 받아갔거든요.
예.
이게 다 지금 알선수재가 되든지 사기가 되잖아요.
현재 이 대표는 돈을 빌린 적이 있지만 모두 갚았다고 반박했는데요. 돈을 빌리긴 했지만 모두 갚아 문제될 것이 없다는 입장입니다. 이에 대해 같은 당의 주호영 원내대표는 대표 거취 문제는 이 대표 본인이 결심할 일이라는 입장을 내놓아 앞으로 이혜훈 대표가 어떤 행보를 걸을지에 대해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